안녕하세요, 콧털삼촌입니다. 오늘이 오월 십삼일입니다. 오늘 새벽부터 해서 지금 수확을 저쪽에 보시면 요 옥수수 수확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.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 이 날씨만 되면 많이 수확해서 많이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수확한 거 저희 차에 싣고 가서 저희 쪽에서 선별하는 것까지 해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개봉박두. 아, 좋다. 아, 좋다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이게 초당 옥수수입니다. 제가 이거 한 입 베어보니까 제가 아침에 밥을 안 먹어서 음, 소리 들리시나요? 이 육즙. 와, 진짜 맛있네. 여러분, 오늘처럼 날씨만 좋으면 많이 많이 수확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, 아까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정말 많이 컸어요. 오월 한 초 중순 안에는 수확이 될 만큼, 아, 그리고 정말 올해는 대도 작년보다 더 튼튼하고 발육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지금 들뜬 마음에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옥수수들을 이렇게 수정을 해서 달리는 것까지 곧 촬영을 할 건데, 아, 제가 오늘 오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이만큼까지 자랄 거라는 생각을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렇게 지금 저희 옥수수가 잘 자라고 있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정말 맛있고 건강한 옥수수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초당만 한 팔 년 하신 거지?
예, 얼추 거리 백깁니다. 하면
이장님 제일 먼저 하셨으니까.
예, 결국 먼저 우리가 이제 먼저 우리가 먼저 했지. 얼추 칠, 팔 년 될 거야 아마.
그때도 동부팜하고 하신 거지.
예, 예.
전국을 다 심어봤는데 제일 잘 나온 데가 여기라 해서 여기로 했어요.
예. 근데 여기에 맞지 다른 데 옥수수 못 따라옵니다. 찰강내도 그렇고. 어, 찰옥수수도 찰옥수수도 뭐 각자 이래 숨어 보지만은 우리 당로는 역하면은 옥수수가 못 따라와.
찰옥수수도 여기는 빨리 나오니까. 예.
여기 경남 여기 낙서 옥수수를 최고 알아주잖아. 찰강내도 다른 데 찰강내 먹어보고 우리 여기 따다 먹어보면 영 맛있어.
우리 아들도 옥수수 언제 나오냐고 맨날 물어봐요.
<laughs> 예.
이장님, 이장님 오시는 것 같다. 이장님, 올해 옥수수 잘 될 것 같지요, 지금?
지금 봐서는 잘 됐지.
맞죠?
백 퍼센트지 완전.
저희가 판매를 하지만 기대해도 되겠네요, 올해는.
기대해야지.
어찌되든 간에 뭐 이렇게 농사 짓는 게 제가 알기로 오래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게 정말 노하우도 있어야 되고, 그거는 자식도 안 가르쳐 준다고 하던데.
안 가르쳐주지. 또 여기 낙서에 땅이 한 팔 미터 정도 내려가도 암이 안 받쳐.
아, 그래서 오월 달에 나오고 이 당도에 이 정도로 나올 수 있는 낙서면이 땅이 좋아서도 있고, 또 이장님처럼 옥수수 농사에 그 단연의 노하우가 있어서 이런 옥수수가 나오는
되는 기라.
그래, 잘해서 그렇지.
거예요.
노하우도 있어.